Bon appétit.
피자 맛있어.
응.
Thank you.
Thank you. 어.
나 은근 이런 거. 피자 맛있어.
진짜?
응. 고기가 내 스타일이야. 이게 약간 한국인 입맛이
나 치즈를 잘라볼게.
살짝 인도 음식 같아. 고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다.
나 딱 먹을래.
어, 너 나랑 똑같은 얘기했어.
내가 빡빡 씻었어.
씹어 먹으면 되는 건가?
음.
얘는 그래도 우리가
달자.
음. 딱딱한 게 더 맛있어.
과연 그럴 수 있을 것인가?
음, 딱딱하니까 단 청국장 느낌이야. 양파 너무 좋아.
음.
아니야.
괜찮은데?
진짜?
어.
토마토가 큼직큼직하니까 토마토 맛이 많이 나서 더 맛있어.
맛있어. 진짜 맛있어.
다행이다.
Oh, ils ont enlevé la cellule aussi.
On y va.
Ils ont enlevé la cellule aussi.
On y va, vas-y, on voit, on va la mettre. Euh... Mais non, mais faut, il va, il va le couper.
아, 뜨거워.
치즈야? 대박.
바게트에 올려서. 음.
피크닉도 날씨 좋으면 하고.
피크닉 가기 전에 장을 봤어.
나 영어 말하면 한국말
이었지 저번에.
어, 얘 차가워. 이거 뭐 맛있어? 푸딩 같은 거야?
와, 크림 브륄레.
이게 맛있다.
엄청 sweet해.
맛있죠.
정답! 평소에 YUNA 노래 진짜 많이 해요. 근데 저희 멤버들이 다 흥이 엄청 많거든요. <laughs> 근데
근데 YUNA가 정확히 알지 못하고 부르는
잘한다, 그치?
개사 맞아. 개사하면은 리아가
월평 얘기해드려도 되나? 아. 킨카 같아, 킨카. 제가 그렇게 약간 모든 감정 표현을 다 인상으로 해요. 약간 악, 악센트를 줄 때도 뭔가 약간 찡긋이 들어가고 웃을 때도 찡긋이 들어가고 멋있는 척 할 때도 찡긋이 들어가고 계속 인상을 써.
대박이야. 와, 흐른다 흘러.
맛있어? 난 예전이가 유독 소세지 숙소에서 구워 먹는 걸 자주 봐가지고.
음, 아, 구워 먹는 거
나 한 번도 본 적 없어.
콩고물 빙수 진짜 좋아하는데 콩고물 그런 콩고물 인절미 빙수에 팥이 들어가 있을 때도 있잖아요.
그거 진짜 맛있어.
근데 그거 안 좋아해요.
음?
아니 안 좋아하는 거 아닌데 뭐든지 너?
말할수록 좋아.
뭐든지 적절하게.
너 다 좋아해.
언니 단 거. 맞아.
너 나랑 똑같으면서 왜 그래? 그 색깔 깨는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아. 여러분 그 뭐냐 이거 치울까요?
좋아요.
초록색 빼고 다 잘 먹으면.
난 더.
나이가 먹은 게 실감이 나는 게 옛날에는 밥 진짜 싫어했거든.
난 더.
근데 지금은 진짜 확실히 밥이 힘이 나. 엄마 옛날에 내가 편식 아니 뭐냐 밥 먹기 싫- 우리가 내가 키가 많이 작았었어가지고 어.
막 챙겨주셨구나.
그런데
새우 꼬리. 들어와라, 들어와라. 우리가 그 허니 뿌려진 와플이에요. 여기다 프렌치 프라이.
나란 줄 알고 왔는데 생각보다 날씨가 춥더라고. 오늘 밖에 비도 좀 와가지고.
한국, 한국보다는 따뜻할 거예요.
너무
한국이 더 추운 것 같아. 추운 것 같아. 왜냐면 오늘 어, 오늘 위한 동물원.